예배, 교회 와서 그냥 예배만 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는요, 친교인데 어떤 친교냐? 이 누가복음 10장 17절, 18절, 19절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여. 이게 이상하네요. 잠깐만. 다시 제가 읽을게요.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마태복음 10장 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친교는 우리가 어떤 친교냐면, 야, 얘 모여서 그냥 친교라고 하면 우리 과자 먹고 뭐 커피 먹고 세상 사람들은 술 마시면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게 친교라고 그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교회에서 친교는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권능, 예수님의 권능을 내가 세상에 나가서 그렇게 살았더니 이런 일이 있더라. 그거를 자랑하는 거예요. 오늘 저 말씀은 뭐냐면요. 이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 약간 차이가 있는데 비슷한 얘기예요. 마태복음에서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던 12 제자를 둘씩 짝지어서 세상에 파송을 합니다. 보내세요. 보내는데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권능을 주세요. 뭐냐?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치는 그런 권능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 권능을 주셔서 보내고, 우리 누가복음 보면 그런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정말 예수님이 저에게 주신 권능으로 가서 했더니요, 아픈 사람에게 제가 기도했더니 아픈 사람이 낫어요. 와, 귀신 들린 사람한테 제가 명했더니 귀신이 물러갔어요. 이런 것들. 내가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선포했더니 그 사람이 너무너무 편안해졌어요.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게 교회예요. 이런 자랑이 넘쳐야 되는 게 바로 교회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교회 와서도 세상 걱정해요. 야, 누구는 보니까 동탄에 옛날에 3억 주고 아파트를 사놨는데 5년 지났는데 야, 그게 한 15억 됐더라. 어? 야, 여기 성남도 그렇죠? 여기 성남 사시는 분들은 와, 한 5년 전에 2억, 3억 하던 게 지금 9억, 10억 됐어요. 동탄, 서판교 이런 데는 20억 가까이 되잖아. 이런 거, 야, 나는 언제 그런 거 사지?
야, 내가 보니까 내가 비트코인, 뭐 코인 좀 사놨는데 이게 와, 돈이 얼마 돼, 나 대박 맞았어. 이런 거 자랑하는 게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는요, 다른 데 가서 해도 돼요. 하지만 교회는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이 주신 그 권능을 가지고 내가 일주일 동안 살아봤더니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거를 자랑해야죠. 이런 자랑이 넘치는 교회가 바로 우리 CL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담대하게 살으세요. 여러분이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체험했다 그러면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생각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거죠. 내가 무슨 권능, 내가 예수님도 아니고, 그죠? 예수님도 아닌데 내가 어떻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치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선교지를 많이 다녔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한 5년 전에, 5년 좀 넘은 것 같아요. 5년 전에 우리 한국에서 일하고 돌아갔던 베트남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한국에서 폐암이 걸렸어요. 그래서 폐암 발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사람이 이제 병원에서는 3개월도 안 남았으니까 여기서 사는 것보다 고향 땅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람 베트남 돌아갔어요. 그리고 우연한 기회에 그 집을 방문하는 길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세례를 주라 이런 마음이 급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그 친구도 안산에서 베트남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세례도 안 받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같이 갔던 집사님 통해서 우리 간단하게 그 친구한테 세례를 줬어요. 그리고 나서 6개월 후에 그 집을 방문했더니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집이 되게 환해진 거예요. 밝아진 거야. 보니까 이 친구가 너무 건강해진 거예요. 얼굴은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얼굴이 암 환자, 말기 환자는 얼굴이 흑빛처럼 새카매요. 새카매했는데 이 친구가 얼굴이 환해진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암덩어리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줬더니 그 친구가 나아진 거예요. 또 몽골에서도 여러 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우리 그 몽골 청년 할머니가 이제 곧 돌아가시게 됐다고 병원에 갔더니 이제 한 이틀도 못 사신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몽골인은 샤머니즘이 강해요. 샤머니즘이 강한데 이 친구가 여자친구인데 혼자서 교회를 다녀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를 모아놓고 이제 할머니가 죽게 생겼으니까 제 소원 한 번만 들어줘라. 내가 다니는 교회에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할머니의 영혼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 몽골에 있는 저랑 같이 자라는 선교사님하고 그 교회 청년들 한 20명이 갔어요. 가서 그 할머니한테 기도했어요. 10년이 지난 지금도 할머니 살아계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선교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 차이인 거죠. 여러분은 그런 생각도 한 번도 안 해보죠. 왜? 아프면 교회 가면 되고요. 야, 요새 귀신이 어딨어? 교회 다니는데 귀신이 어딨어? 그렇지 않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명심할 거, 그리스도인이 명심해야 될 거는요. 항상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시면 그 옆에는 귀신의 역사도 함께 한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흔히 착각하는 거, 귀신이 어디 있어? 아니에요. 신약 성경의 대부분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요새도 많은 부분이 그렇게 있지만 기독교인 자체도 그리스도인 자체도 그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은 하나님 앞에서 나오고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모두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을 여러분이 그런 것을 세상 나가서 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아프면 기도해 주세요. 제가 마지막 제 간증 하나 더 해드릴게요. 저희 이제 셋째 처남 댁이 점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laughs> 엄청 좋아했어요. 때마 되면 뭐 점집에 갖다 바친 돈이면 아파트 몇 채 샀을 거예요. 근데 이유 없이 1년에 여러 번 병원을 응급실로 실려가요. 그런데 병원에도 이유를 몰라요. 근데 그분은 곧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는 제가 가서 조심스럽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가족들 전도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가족 전도하는 게. 그래서 우리 셋째 처남 때문에 병원에 입원했는데 물어봤어요. 제가 기도해도 될까요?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간절히 내 마음속에 기도해줘라 이런 마음이 막 불현듯이 일어서서 그래서 기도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기도하고 나서 태어났는데 그분이 갑자기 교회를 다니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고 나서 내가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점집을 갔는데 점쟁이가 그러더래요. 넌 앞으로 여기 오면 안 돼. <laughs> 넌 교회 다녀야 돼. 그러더래요. 그런 일이 지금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교회 다니세요. 그런 일을 왜 안 믿어요? 이거는 예수님 당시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귀신이 없다, 뭘 하면 뭐 왜 그러지? 이것은 다 뭐냐면 사탄의 악한 영이 우리를 그렇게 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그런데 그 귀신은 절대 여러분을 해칠 수 없어요. 왜? 여러분에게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귀신을 제압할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잠시만 믿으세요. 믿으시면 분명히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음 삶 속에서요 보면 귀신의 영이 악한 영이 휩싸여 있는 경우들이 많이들 있어요. 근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아픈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이 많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후로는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정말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도하십시오. 그 사람이 정말 영혼이 방황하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정말 여러분들이 그냥 우리 아픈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해 줄 수 있어요. 그죠? 큰 소리 기도해 줄 수 있지만 저 사람 귀신이 있는 것 같다, 악한 영이 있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못하면 마음속으로라도 기도했어요. 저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을 물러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내가 정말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누구를, 내가 지나가는 분들 할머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우리 동네는 좀 이렇게 언덕이었어요. 근데 손수레를 끌고 가는 연탄 배달하는 분들 정말 힘들어요. 요새 두 분은 잘 모르겠지만 연탄 배달해서 이맘때쯤 얼은 언덕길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밀어줘요. 밀어주면 아저씨는 모르지만 나는 뿌듯한 거야. 그런 걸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 와서요. 물론 아픈 사람 했으니 낫어요, 귀신을 쫓아냈어요, 이런 건 아니더라도 내가 밥 못 먹는 친구, 배고픈 친구 내가 밥 사줬어. 이런 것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하나라도 하루하루 선을 행하시고 그 선이 그냥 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착한 일이 아니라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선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 주위 사람들을 돌보고 그것을 자랑하세요. 그런 건 얼마든지 자랑해도 돼요. 얼마든지. 그래서 그런 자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도행전 2장 42절 또 하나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서로 나눠 먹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끝나면 식사도 같이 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사도행전 2장 42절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교회는요, 서로 먹고 기도하고 또 아까 한 것처럼 예수님의 권능을 자랑하고 이런 것이 바로 기도. 저는 그런 교회가 되면 비록 여긴 몇 명 안 모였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 뒤에 보면 그렇게 행했을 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교회가 인원이 적다고 작은 교회가 아니에요. 세상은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세상은 멸망할 길로 들어섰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으로 세상은 다시 구원하고 회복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함께 있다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지역을 바꾸고 이 나라를 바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다고 여러분 움츠릴 필요 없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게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모여서 기도하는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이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리라고 저는 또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교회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파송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파송, 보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한국 교회는 이게 없어졌어요. 한국 교회는 어느 순간부터 예배만 드려요. 밥 먹는 것도 귀찮아. 아, 나 바쁜데 예배 보고 바쁜데 막 가. 그거는 올바른 교회라고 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교회가 해야 될 건 뭐냐면 파송. 물론 이제 뭐 목사님을 통해서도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파송하는 거예요. 나 오늘 예배 끝나고 예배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임재해 내가 경험하고 우리 성도들과 교제하고 그 다음에는 목사님을 통해서 파송도 받지만 내 스스로가 세상에 파송되는 거예요. 아, 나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님 말씀대로 내 세상에 가서 내가 살겠다. 이러한 것들이 그런 다짐을 가지고 이 문을 나가셔야 돼요. 그런 다짐을 가지고 나가는 것과 안 나가는 것은 차이가 많아요. 그냥 예배 드리는 거 어떻게 여기 와서 예배 드리겠어요? 인터넷으로 예배 드려도 얼마나 많은데. 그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설교 말씀보다 훌륭한 말씀 인터넷 찾으면 엄청 많습니다. 이 시간에도 정말 큰 교회 목사님들 말씀 들으면요, 쏙쏙쏙 귀에 들어오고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예배만 끝나고 간다고 그러면 그거는 그냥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거하고 전혀 다를 게 없다는 거죠. 예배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끔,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그 말씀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교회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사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여러분 너무 잘 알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거는 우리 이 예수님께서 비록 2000년 전에 얘기지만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제자는 뭐예요? 그 선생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때 제자라고 해요. 우리가 선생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제자가 아닌 거죠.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많은 예수님의 말씀이 있지만 그 말씀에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가서 우리가 갈 수 있는 모든 곳이에요. 저는 뭐 선교를, 외국 선교를 위해서 외국으로 나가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이 선교하는 데가 되고 또는 여러분의 직장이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가라는 곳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그런 곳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 다 달라요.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셨지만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런 땅이 있어요. 그런 땅으로 여러분 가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세례주고 그 다음에 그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도요 구별되어지면서 내가 말씀 전하는 사람과 늘 돌보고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 이것도 그리스도인의 귀한 사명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그냥 파송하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권능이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뭐냐면 우리가 파송하는 건요, 그냥 나가는 게 아니에요. 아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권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과 병 고칠 은사를 주셨지만 지금은 예수님은 승천하고 안 계시잖아요. 그 대신 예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을 교회 시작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중요한 거는 성령이 임해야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모해야 될 것, 그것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됩니다. 쉽지는 않은 얘기예요. 그런데 성령이 뭘까? 라고 하면 아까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제자들이 그렇게 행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누구를 위해서 안수하게 기도해 줄 때 그 사람이 병이 낫고 그 사람의 악한 마음이 떠나가고 그 사람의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는 것, 그 능력이 일어나는 것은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성령이 누군가를 모르지만 알 수는 깨달아 할 수 없다고는 하지만 능력을 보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능력. 그리고 성령은 무엇은 어떤 것을 하냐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과 예수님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성령이에요. 우리 교회는, 지금 교회는 성령을 너무 무시해요. 마치 성령 얘기하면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신비주의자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그 능력이 물론 여기 성경에는 뭐 방언하는 능력도 있지만 방언이라는 건 뭐냐면요, 성경에서 나타난 방언은 우리로 하면, 지금 얘기로 하면 외국어예요, 외국어. 저때 일어나는 건 되게 독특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 뒤에 구절을 보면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 갈릴리 지방 여기만 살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야, 야탑에 살고 있던 사람이 어떻게 아프리카 말을 하냐? 네팔 말을 하냐? 이렇게 느낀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방언의 능력을 주셨을까? 이것은 각 지방으로 퍼져서 각 나라로 퍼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난 방언 못해요. 우리나라 방언 중에서 뭐 따따따따라라라 하는 것도 있지만 물론 그런 것이 방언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방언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다른 나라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난 뭐 저기 아프리카 갈래요? 그러면 아프리카 말도 열심히 하시고 우리 성도님 연세도 좀 있으시지만 나 뭐 중국 가서 나 한번 할래요? 그럼 중국말 지금부터 배우시면 돼요. 하셔서 하면 돼요. 그런 것들이 방언의 능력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저는 진짜로 제가 신학 공부할 때 저랑 저보다는 좀 동생인데 이 친구는 진짜 방언 기도를 하는데 방언 기도 자기도 몰랐대요. 근데 나중에 누가 하는데 그거 티벳 기도야, 티벳 말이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그 친구가 방언을 하면 티벳 사람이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신기한 거죠. 그런 것들이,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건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 우리가 확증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2장 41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권능 성령이 임재한 이 사람들, 베드로와 그 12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까요, 그날 그 하루에 세례받은 사람이 3,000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성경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말씀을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그냥 예배만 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예배와 친교와 파송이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 세상과 구별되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다른 삶을 사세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할 때 그냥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냥 그러니까 패배주의적, 허무주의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모든 곳에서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보다는 더 큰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저도 이 길을 가고 있지만 제가 돈 벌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제가 돈을 안 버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함 중에서 하나님과 세상과 구별된 중에서 가장 하나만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발적인 가난의 길도 마지 않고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 가난한 게 아니고요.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가진 게 있지만 많지만 그것을 세상 사람과 나눔을 통해서 내가 스스로 가난한 길, 내가 평안하게 살 수 있지만 내 스스로 그 길을 벗고 가난한 이웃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것, 이 길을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사는 것이고요. 그렇게 사는 것을 가지고 와서 밥 먹으면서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자랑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저는 이런 CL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부터는요, 여러분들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 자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뭐 CL교회 가니까 야 저기는 자랑할 게 무슨 맨 처음에 오는 사람들 뭐 여기는 저희 말로는 자뻑, 아시나요? 자뻑이라고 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쟤네들은 왜 즐겁지? 쟤네들은 왜 저래? 이런 것들. 그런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안디옥 교회라는 곳이에요. 안디옥. 터키 안디옥이라는 쪽은요, 물류도 많고 이런 쪽이었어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래서 안디옥이라는 곳의 가장 큰 가치는 돈이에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에 모였던 사람, 그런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자기 동포들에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받은 사람들이에요. 로마로 인해서 핍박받은 사람들이 도망쳐 나와서 모여서 있던 곳이 안디옥 교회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주로 어떻게 있겠어요? 뭐 도심 가운데 있겠어요? 도심 가운데 살 수도 없고 그런 데서 찬송하고 이랬다가는 난리 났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카타콤, 동굴 같은 데 모여서 예배했어요. 예배했는데 어떻게 예배했냐면 다들 일 끝내고 오니까 밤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디옥 지방에 있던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보고 이상하다고 했어요. 저것들은 밤늦게 모여가지고 남자 여자 모여가지고 쟤네들 뭐 하는지 몰라. 옛날에는 남자 여자 모였다고 그러면 난잡한 생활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쟤네들은 맨날 모여서 난잡한, 추잡한 생활을 하는 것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들을 삶을 자세히 보니까 이상하네. 가진 것도 없는 것들이 맨날 얼굴 보면 평안해. 가진 것도 없는데 자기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도 하고 누구와 도와달라고 하면 너무 친절해. 친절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렇게 보니까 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사람들을 뭐냐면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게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 저희 성도님은 잘 아시겠지만 옛날에는 기독교인이라고 안 그러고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예수쟁이라고 그랬어요. 예수쟁이. 저 예수쟁이 예수님에 미친 사람이야.
맞아요.
그런데 그게 나쁜 말이 아닌 거예요. 한쪽으로는 인정하기 싫지만 그 사람들을 따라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게 예수쟁이에요. 저는 이 땅에 예수쟁이란 말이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예수쟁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쟁이가 돼서요, 여러분 여기서 많이 자랑하세요. 자랑하시고 그 자랑이 그냥 넘쳐가지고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 자랑에, 그 행복 바이러스에 다 감염돼가지고 코로나를 이기면 좋겠어요. <laughs> 하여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예배만 있는 곳이 아니에요. 예배 끝나고 밥 먹는 시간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이후부터는 여러분 스스로 파송되어지는 거예요. 세상으로. 그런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